안녕하세요. 음악하는 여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오늘도 역시 고음에 대한 이야기를 이어가고자 합니다. 어, 오늘은 복식호흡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복식호흡은 고음을 잘 내는 것 뿐만이 아니라 노래를 하는 사람이라면 어, 한 번쯤은 들어봤고 숙지해야 하는 어떤 그런 부분입니다. 어, 복식호흡을 어떻게 하는 거야? 복식호흡이 뭐야? 라고 물어보면 대부분 사람들은 배로 호흡을 마시는 거지 배로 숨이 들어오는 거지 가슴이 들리는 게 아니야 횡경막이 내려가서 어, 내이 폐가 커지고 횡경막이 내려가면서 이 아래쪽으로 에너지가 모이는 게 복식호흡이야 뭐 이런 다양한 설명을 할수 있겠습니다 어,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노래를 할때 들이마셔서 숨이 들어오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이 숨을 들어온 다음에 내가 노래를 할때 숨이 나가잖아요. 그 나가는 숨을 어떻게 운용하고 사용하는지, 그걸 내가 어떻게 활용하는지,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들이마시는 방법에 대한 복식호흡이 아니라 고음을 낼 때, 그리고 우리가 소리를 낼 때, 이 복식호흡을 어떤 식으로 운용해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선 어, 이 이야기를 하려면 아포지오라는 말을 어, 여러분께 설명을 해드려야 될것 같아요. 아포지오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이탈리아 말이고요. 어 아포지오라는, 아포지오라는 뜻은 쉽게 설명을 해서 지키다. 유지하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내 호흡을 아포지오 해라고 했을 때는 어떤 느낌일까요? 내 호흡을 유지하고 지켜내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네, 이거를 설명을 드릴 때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제가 쉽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어, 우리 몸에 이렇게 기도와 식도가 있는데 기도 끝에 이렇게 폐로 연결이 되잖아요 숨이 들어가잖아요 거기에 깔때기처럼 고무풍선이 하나 달려 있다고 생각을 해 보시겠어요 숨이 깊게 들어가면 고무풍선이 커집니다 우리 배 안에 고무풍선 고무 크게 숨이 들어왔어요 그런데 이 풍선에 공기가 가득 찼지만 이제 우리가 말을 하거나 이 공기가 빠지기 시작하면 풍선의 크기는 작아지겠죠. 그렇죠. 어, 이 작아지려고 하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원리입니다. 빠지려고 하는 이 풍선을 최대한 이 크기를 유지시켜 주려고 노력하는 것. 그것이 아포지오라고 어, 생각을 해 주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풍선이 이렇게 줄어들려고 하는 힘이 자연스럽게 생기잖아요. 숨이 나가고 있으면. 그러면 이 풍선이 줄어들려고 하는 이 겉의 표면을 우리는 지켜주려고 얘를 약간 버텨주려고 하는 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들어오려고 하는 힘과 나가려고 하는 힘이 두 개가 동일하게 맞서 싸우는 길항작용을 하는 것이 바로 아포지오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노래할 때 사용할 수 있어야 하는 것이에요. 우리의 배는 복식호흡에서 잘 들어와서 이제 배가 커졌어요. 뭔가 빵빵한 느낌을 갖고 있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노래를 하기 시작합니다. 아 그런데 아무런 행동을 하지 않으면 이 풍선의 크기가 작아진 것처럼 우리 숨도 빠져서 배가 그냥 아 이렇게 줄어들게 되겠죠. 이 줄어드는 것을 최소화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좀 지켜내줘야지. 그래서 첫 소리 시작을 하실 때, 아,가 아니라, 딱 담겨져 있던 그 느낌을, 아, 살짝, 살짝 지탱해준다라는 느낌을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과도하게, 음, 이렇게 밀면서, 아, 이렇게 하면, 어, 너무 지나친 텐션 때문에 우리의 몸이 전체적으로 긴장을 할수 있고, 그 긴장감은 소리에 영향이 줘서, 소리가 이렇게 눌린 소리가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복식호흡에 대한 개념 자체가 이 아포지오에 대한 것이 너무나 아무것도 없는 백지 상태이신 분들은 처음에는 조금 그 유지하는 힘을 어잘 해보고자 조금 과하게 지탱하는 느낌을 주기도 하지만 조금 숙지가 된 다음부터는 그냥 내가 이 에너지를 갖고 담고 가지고 있어야지, 좀 버텨줘야지라는 느낌이지, 얘를 이렇게 밀어내가지고, 온몸에 힘을 줘서 싸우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어, 그리고 우리가 이것을 할 때, 어, 절대적으로 실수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어떤 분들은 유지하는 느낌을 줘, 살짝 지탱을 해줘라고 할 때, 소리가 계속 지속하는 동안에도, 배가 계속 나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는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어, 우리의 겉에 보이는 이살갗 근육은 어, 처음에는 이렇게 나와 있죠. 숨을 쉬면 나와 있는데 얘는 어, 그냥 아주 자연적으로 아무리 내가 오랫동안 버티려고 해도 숨이 빠지면서 조금씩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풍선도 꽁꽁 묶어놔도 하루가 지나고 이틀 지나고 일주일 한달 되면 풍선이 점점 작아지잖아요. 어쩔 수가 없는 원리예요, 그것은. 그런데 내가 이걸 유지한다고 해서 이 배의 느낌을 배를 계속 이렇게 내밀고 있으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완전 잘못된 것입니다. 절대 그게 가능하지가 않아요. 여기서 우리가 유지하라고 하는 느낌은 내몸 안에 있는 그 공기에 느낌, 보이지 않는 공기, 에너지의 느낌을 약간 유지시켜주고, 약간 지탱해준다는 느낌을 주는 것이지, 눈에 보이는 내 백가죽을 계속 이렇게 밀어내고 있는 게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인지 아시겠나요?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래서 이 부분이 노래할 때 필요하고, 특히 고음을 날때 필요한데, 어, 숨을, 이렇게, 내가 마셔서 이렇게 밀어낸다 라는 느낌이 아니고 몸에 담아서 그걸 기분 좋게 난 뚱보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나에게는 숨이 이만큼 있어 어, 그 느낌을 이렇게 유지해주는 느낌 어, 그것에 조금 가깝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고음을 낼때 우리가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것들이 앞서 제가 말씀드린 것 중에 타점을 높이 잡고 소리 포지션을 높이 잡아서 고음을 내야 된다는 말씀을 드렸잖아요. 고음을 내는데, 아! 라는 고음을 내는데, 소리 포지션 잡았어요. 생각했어요. 낼 거예요. 그런데 숨을 쉬고, 이 호흡을 유지한 느낌 없이, 그냥 소리를 내볼게요. 그러면 풍선이 그냥 급격하게 훅 빠지면서 쪼그라들겠죠. 배가. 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목으로 엄청나게 빠르게 텐션이 옵니다. 그리고 고음에서 소리를 낼때 소리를 길게 끄는 부분이 되게 많아요. 노래에. 그렇잖아요. 그러면 100% 이건 다 노래를 목으로 부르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타점 잡고 소리 위치 잡고 고음 내는 거 생각하세요. 그리고 숨을 쉬었어요. 들이마셨어요. 그 다음에 이 느낌을 지키려고 하는 걸 생각하면서 아! 돼요. 그래야 목이나 다른 곳에 힘이 안 갑니다. 어. 잘 생각하셔야 돼요, 여러분. 지키라고 했다고 온몸을 긴장하시면 안 됩니다. 네. 우리가 연습을 할때 숨을 이렇게 들여나셔고 이거를 약간 포즈 멈춰 보세요, 그 에너지를. 그게 지키는 느낌이에요. 그 상태에서 상체를 흔들어 보세요. 유지하면서. 멀티 하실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멀티 하셔야 됩니다. 자, 순차적으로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잘못된 예. 내가 아무리 소리 위치를 잡았다 한들, 소리 호흡을 유지한다는 느낌 없이 소리를 내면 공기가 빠르게 빠지면서 목이나 다른 곳으로 힘이 가게 됩니다. 아! 이런 식으로. 그게 아니고, 사점 잡고 생각하고 호흡 들어왔어요. 유지한다고 포즈 한번 해보세요. 멈춰. 그 느낌 그대로. 아 이렇게 소리가 이렇게 나야 돼요. 근데 제가 좀 전에 설명한 것처럼 유지한답시온온이이장하하시분분은은차차적으이이렇하 하시면 됩다호흡흡을시시요요에 에너지가 들어왔어요. 유지. 포즈 해보세요. 1초, 2초 정도. 그리고 이거 기억하시면서 그대로 냅두시고, 아! 아! 이런 식으로 소리가 날수 있으셔야 합니다, 여러분. 아포지오가 조금 어려운 부분이지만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호흡을 내가 어떻게 운용하고 있는지, 내가 지키고 유지하는 것은 알고 있었으나 너무 과도하게 어, 내 몸을 밀어내고 있었거나 내 배가죽을 막 내밀고 있었거나 아니면 이런 것에 같이 힘이 들어가진 않았었는지 그 부분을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고음을 내기 위해서는 이렇게 호흡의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올바른 에너지를 활용함으로써 좋은 고음을 낼수 있도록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고요. 어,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이나 메일, 뭐 카톡으로도 문의 주시면 제가 답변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음악하는 여자였습니다.